자, 스파크 코인 이제 막 상장한 코인입니다. 이제 막 상장하고 나서 자, 상장과 동시에 이제 좀 빠르게 조정을 맞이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이 저점대를 이 바닥권을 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조금 미리 저희가 움직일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는 코인이 바로 스파크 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스파크 코인 보여드리고 있고요. 현재 2025년 6월 19일입니다. 자, 요 국내 정세, 국제 정세 다 말씀드리자고 하면 일단 투자 시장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투자 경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일단은 이 그러니까 해외 관련 이슈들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미국 관련해 갖고 전쟁 이슈가 일단 일어나기 직전 정도로 보여지기 때문에 전쟁이 난 다음엔 투자금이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투자금이 어느 정도 몰리는 경향이 있고요. 국내 정세 같은 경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권 바뀌고 나서 경기 부양책을 굉장히 많이 발표하고 있고, 또 이렇게 뭐 국민지원금이라든가 많은 돈이 시중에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투자 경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스파크 코인 현재 66.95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87원 찍고 일단 천장에서 저항대에 부딪혔는데, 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스파크 코인 저점대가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일단 1차적으로 멈추고 조금 신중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010-3380-5552번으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지금 미리미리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상장빔을 통해서 커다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일단은 실망을 하셨겠지만 지금 실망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실망하기엔 정말로 많이 이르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이 곧 어떻게 움직일지, 글로벌 세력들이 자, 스파크 코인 빗썸에 상장하기 이전부터 24시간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지금 현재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8개의 챕터로 자, 어떤 가격대를 형성해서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글로벌 세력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요. 저 조수현 상담 비용도 무료고 저희 회사 창립 이래로 상담 비용 받은 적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렵게 알아낸 정보 절대 무료로만 공유합니다. 무료로만. 전 조수현 돈을 받고 정보를 파는 업자가 절대 아닙니다. 자, 스파크 코인 지금 좀 신중하게 준비하실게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